예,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하라, 하나님의 일은 이렇게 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오늘 본문 사무엘하 육 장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오랫동안 버려져 있던 법궤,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유명한 장이죠. 저는 다윗이 일찍이 하나님께 어릴 때에 선택을 받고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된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가 왕이 되고 그의 왕위가, 그의 왕의 자리가 영원히 견고해지고 점점 강성해진 이유는 사무엘하 육 장과 칠 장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인사이트입니다. 왜냐하면 왕이 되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니잖아요. 선왕이었던 사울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선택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기도하지 않으므로, 즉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므로 왕이 되었어도 버림을 받게 되었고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죠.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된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두가, 두 사건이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사건은 사무엘상 십삼 장과 두 번째 사건은 사무엘상 십오 장입니다. 우리 이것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은 뭐냐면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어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르는데 위기를 맞게 됩니다. 수세에 몰리게 될 때 사무엘을 초청합니다. 어서 와서 제사를 드려달라는 것이고 기도해달라는 요청을 하지만 이래가 지내는데도 사무엘이 오지 않자 급한 나머지 왕이었던 이 사울이, 자격도 없던 사울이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돼요. 별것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상 오늘 본문을 접어두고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을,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구약성경 사백이십칠 쪽입니다. 사백이십칠 쪽, 사백이십칠 쪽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아멘. 이 사건을 알고 난 다음에 사울이 번제를 제사장이 드려야 되는데 자격도 없는 왕이 교만해서 제사를 드리고 드리는 것을 알고서 한 얘기입니다. 뭐라고 얘기냐면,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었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조금 기다리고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셨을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번쯤이야. 이런 생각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한 번으로 결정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또 한 번은 사무엘상 십오 장인데요. 이번에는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쟁, 전투에서 일이 벌어집니다. 아말렉, 아말렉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이스라엘의 원수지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완전히 이 세상에서 멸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족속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전쟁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이 이들을 주리라, 즉 승리를 주리라고 약속을 하세요. 근데 단 조건을 겁니다. 그들을 진멸할 텐데, 이길 텐데 어떤 사람도 어떤 짐승도 남겨놓지 말라는 조건을 걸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를 쟁취하고 난 후에 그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살리고, 그리고 아주 좋은 짐승과 아주 좋은 것들만을 남겨놓고요. 그리고 어, 가축의 모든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거워하지 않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였다고 나옵니다. 근데 이 사건으로 십삼 장에서 버림을 받은 이러한 사울이지만 하나님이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십오 장 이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완전히 버리십니다. 끝나버렸어요. 끝! 다시는 기회가 없어요. 우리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구약성경 사백삼십삼 쪽입니다. 사백삼십삼 쪽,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제가 이십이 절을 읽고 여러분들 이십삼 절 읽을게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유명한 말은 잘 아시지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말은 이십삼 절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의 운명이 결정지기, 결정되기 때문이에요. 이십삼 절 후반, 후반부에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왕은 계속 하죠. 사십 년 동안 왕이 되지만 하나님은 그를 왕으로 여기지 아니했어요. 이게 사울의 운명이에요. 왕은 사십 년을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사건 이후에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이게 성경의 관점이죠. 우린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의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자, 이와 반대로요. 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후에, 세우신 후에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히 하고 그리고 자손 대대로 복을 주시기로 약속을 해요. 그러니까 사울의 두 사건과는 반대되는 두 사건이죠. 그게 뭐냐면 사무엘하 오늘 육 장과 그리고 칠 장이에요. 사무엘하 육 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버려졌던 법궤를 옮기는 사건이고요. 그리고 칠 장은 천막으로 되어 있던 오백 년 동안 그 천막으로 되어 있던 모세의 성막을 대신에 새로운 성전을 지어드리겠다는 다윗의 소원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지만 다윗의 마음씀을 보시고 언약, 그 다윗 언약을 맺어 다윗의 나라가 영원히 보존되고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항상 잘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잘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항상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항상 잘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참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한 번 잘한 것을 가지고 평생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얼마나 은혜스러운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입니다. 근데 이를 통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나라를 통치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에요. 전쟁을 치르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에요. 법궤를 옮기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죠. 근데 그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행한, 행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에베데, 에, 그 오베데돔의 집에 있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워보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저와 여러분이 요즘 여러분들이 어떻게 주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지를 대입을 시키세요. 그리고 적용을 하시길 바라요. 첫째, 하나님의 일은 성경의 말씀대로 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잘 아시는 대로 법궤를 옮길 때 일 차 시도에는 어떻게 됐죠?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보기 좋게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창피한지 몰라요. 그러나 그 실패를 딛고 삼 개월 만에 다시 시도할 때는 그 일 차에 실패했던 이유를 깨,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성경대로 하지 않았던 부분들을 고쳐나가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 차 시도에서 성공을 했던 것이죠. 다윗은 성경의 기록대로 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러나 이 차 시도에는 하나님이 일러주신 방법대로 행함으로 성공할 수 있었죠. 사무엘의 말씀처럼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일은요, 기쁘게 해야 돼요. 따라서 기쁘게 하자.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아멘. 할렐루야. 여기에 보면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오 절에도 보면 그 백성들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즐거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게 되죠. 시편 백 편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즐거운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기쁨으로 섬기며 즐겁게 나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할 때 즐겁고 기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재능을 통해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도 기쁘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주의 일을 하면서 어찌 힘든 일이 없겠습니까? 어찌 고단한 일이 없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주님을 즐겁게 찬송하고 즐겁게 또 기쁘게 주의를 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이 언제나 준비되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보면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기간일 때 하나님의 일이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적이 중요한데 교회에서는 할 일이 많고 시간도 없을 때 그 내가 즐거움으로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또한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우리 청년들 혹은 교회의 큰 행사와 겹칠 때 부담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때로는 회사의 일이 많을 때 교회 일까지 겹치게 되면, 하, 나 지금 회사 일이 얼마나 많은데 밤에 열한 시, 열두 시에 퇴근하는데 교회 일까지 짊어지게 될 때 혹이라도 짜증난 적은 없습니까? 때로는 사업이 잘 되지 않을 때 주의를 하기가 즐겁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도리어 사업이 잘 되면 수익이 많고 즐겁죠. 주의를 할 때도 즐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사업이 힘들면 수익이 없는데 주의 일 또한 신이 나지 않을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로 마음이 상해 있을 때 즐겁게 예배드리며 사명을 감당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주의 일을 우리가 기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관계의 존재이기 때문에 남에게 책망을 듣고 혹은 지적을 받으면, 듣기 싫은 말을 듣게 되면 즐겁게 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주의 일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청지기이기에 늘 기쁜 마음과 즐거운 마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고 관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기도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예요, 기도. 그 기도하는 사람이 늘 승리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적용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리고 지금까지 주의 일을 하면서 정말 기쁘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그 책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치 끌려가는 소처럼 그 무거운 그 짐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며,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 그 마음에 슬픔이 있어도 즐거운 마음으로 가라. 어, 때로는 그런데 그런 말씀에 그 은혜를 받아가지고 늘 괴로워도 그냥 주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도 좋지만 좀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정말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요즘 주의 일을 기쁘게 감당하십니까? 아니면은 정말 어렵게 힘들게 짜증내면서 감당하십니까? 기쁨으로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은 희생적으로 해야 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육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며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아멘. 자, 이 말씀대로라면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까지 십육 킬로미터거든요. 십육 킬로미터라면 여섯 걸음을 가면 오 미터, 많이 가도 오 미터인데 오 미터 가서 소 한 마리 잡고 또 숫양 하나 잡고 이렇게 잡으면 몇 마리 잡을까요? 어떤 주석가들은 그것까지 다 계산해 놨어요. 참 할 일 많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불가능한 일이다. 오 미터 가서 두 마리 잡고 제사 드리고 언제 그 날 새겠다. <laughs> 그래서 하는 얘기가 역대상, 역대상에 보면 그 역대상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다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정확히 몇 마리를 드렸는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다윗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정성껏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와 섬김은 값을 지불한 제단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값싼 사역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고 사람들에게 복이 될 수 없는 힘없는 사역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적당히 드리는 것입니까? 아니면 정말 값비싼 것을 드리는 것입니까? 저는 솔로몬이 어릴 때는, 솔로몬을 잘 모를 때는 아, 지혜의 왕이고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왕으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성경을 읽고 보니까 솔로몬은 전혀 아니었어요. 솔로몬은 처음 왕이 되어서 겸손하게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 번제를 한꺼번에 드렸는지 천 번을 드렸는지는 이러한 논란의 대상이긴 하지만 그것을 드림으로 그것이 출발점이 되어서 지혜의 왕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전무후무한 축복을 누렸던 거예요. 하지만 그의 삶은 방탕하고 타락한 삶이었죠. 나중에 후에 돌아왔던 것이죠. 그래서 지은 것이 잠언, 전도서, 아가서입니다.
여러분, 이 일천번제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천 마리든 천 번의 제사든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감동하셨기 때문에 그 밤에 나타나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대로 주리라 했던 거예요. 그러나 그 한 번의 사건으로 그의 인생은 바뀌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희생 없는 헌신은 값비싼 것이 아니라 가치 없는 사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하나님 앞에 아깝지 않게 드렸던 그 한 번의 순간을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할렐루야. 우리가 항상 잘해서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그 한 번의 순간을 온전히 전적으로 우리의 삶을 완전히 아끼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순간을 기억하셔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은혜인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못해요. 우리의 자녀들이 감동을 받아서 우리들에게 한 번 잘한 거 가지고 평생 사랑하지 않아요. 잘하다가도 구십구 번 잘하다가도 한 번 못하면 삐뚤어져요. 부모도 그럴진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향하여 반대로 역사하시는 거죠. 이것이 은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할렐루야. 가나안 여인은요, 자신의 전 재산인 두 렙돈, 얼마 안 되는 두 렙돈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그러나 한순간에 인정을 받는 거예요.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마리아는 예수님의 인정을 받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그 한 번의 사건이 그 인생을 바꿔놓은 거예요. 본명이 요셉이었던 바나바는 키프로스 구브로 섬에서 태어났는데 자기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둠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적당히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에 아깝지도 않고 적당히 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이처럼 헌신과 희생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그렇게 드릴 수는 없죠. 하지만 어느 한순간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를 얻어서 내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내 몸을 드리고 내 재산의 전부를 드릴 정도로 한순간 나의 인생의 한 정점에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순간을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의 일은요, 어, 열정적으로 해야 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열정적으로 해야 한다. 사무엘하 육 장 십팔 절을, 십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다윗이 누구 앞에서? 예, 사람들 앞에서 하면 못하죠. 근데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왕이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뭘 췄다고요? 춤을 췄어요. <laughs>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여러분, 다윗은 열정적이었습니다. 조금 이따 제가 차준사님한테 선곡을 하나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 여러분도 다윗처럼 춤을 춰야 돼요. 할렐루야. 예, 그 찬양을 조금 이따 같이 하겠습니다. 어, 역대상을 보면, 십오 장을 보면 다윗뿐만 아니라 새롭게 이 차 시도에서 팔백칠십 명의 레위인들을 세웁니다. 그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주를 함께 섬기고요. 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들을 세우고요. 그 다윗이 음악을 좋아했잖아요. 그리고 백성들 모두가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어, 사도 바울은 우리를 항상 독려하는 말씀을 아주 짧지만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우리에게 주셨죠. 얼마 전 태국에서 태국과 인도를 선교하시는 이승현 선교사님이 오셔서 하셨던 설교의 제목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부계열주였습니다. 생각나시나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할렐루야. 따라서 하겠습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마지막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 이야기를 여러분들 아시지요? 이 교회는 안타깝게도 칭찬 없고 책망만 있던 교회였습니다. 뭐라고 책망했냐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무서운 말씀이죠. 이러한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마음에 깊이 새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하죠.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 신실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세가 아무리 뛰어나도 종이었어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집의 아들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묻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힘들어도 기쁘게 하셨고 자신을 희생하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주의 일을 감당하셨고 그리고 열정적으로 하셨습니다. 우리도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신실하게 사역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다윗이 법궤를 다윗성으로 이렇게 옮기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보였던 자세를 하나님은 눈여겨보신 거죠. 그래서 그리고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집은 이처럼 백향목으로 아름답게 육 년 동안 지었는데 하나님의 집은 지난 오백 년 동안 어느 누구도 천막에 저 휘장으로 되어 있다는 생각을 해보질 못했는데 이 다윗은 휘장으로 되어 있는 하나님의 집이 너무나 초라하게 보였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집을 백향목으로, 아름다운 돌로, 그리고 거기에 금을 입혀서 아름답게 지어드리려고 마음만 먹었는데 마음만 먹었는데 마음만 먹었는데 하나님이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고 그의 자녀들에게 복을 영원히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할렐루야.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귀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교회는 하나님이 바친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하나님은 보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다윗처럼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보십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은 주님 바라보면서 또 다윗 바라보면서 은혜 주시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